시니어 피부, 이 5가지만 하면 촉촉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거울을 보다가 어느 순간부터 피부가 거칠어지고 윤기가 사라졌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세수를 마친 후 얼굴이 당기고 몸을 씻고 나면 다리가 하얗게 일어나는 건 아닌가요? 예전에는 물만 닿아도 촉촉하던 피부였는데 나이가 들면서 어느샌가 점점 건조해지고 거칠어졌다는 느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60대가 넘어서면 피부 변화가 눈에 띄게 느껴지기 시작하죠. 예전보다 얇아진 피부, 쉽게 생기는 주름, 사라지지 않는 각질, 그리고 이유 없이 생기는 가려움증까지. 이런 변화들은 단순한 노화의 징조가 아니라 피부 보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변해가는 피부를 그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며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피부 보습에 조금만 신경 쓰면 피부 상태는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피부가 왜 이렇게 건조해지는지 그 원인을 함께 알아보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5가지 보습 루틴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방법들은 피부과 전문의와 뷰티 전문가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방법들이고 특히 우리처럼 중장년층에게 딱 맞는 루틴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피부가 건조한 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피부 속 수분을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거칠고 주름진 피부가 되어야 한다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피부의 수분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 습관들이 모이면 여러분의 피부는 다시 촉촉하고 부드럽게 바뀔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이 권하는 5가지 루틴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바로 세안법, 수분 공급, 수분 잠금, 실내 환경 조절, 그리고 음식 관리입니다. 이 5가지만 잘 지켜도 피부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루틴은 바로 세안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안을 깨끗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세정력이 강한 비누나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시는데요. 그런데 이런 제품들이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수분을 빼앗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부의 유분과 수분이 예전보다 훨씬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세정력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세안 제품은 약산성이고 보습 성분이 들어있는 저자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안은 아침보다는 저녁에만 하는 것이 좋고 아침에는 그냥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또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온도가 피부 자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안을 마친 뒤에는 얼굴을 타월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며 물기를 닦아내는 습관도 피부에 자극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두 번째 루틴은 수분 공급입니다. 세안 후 3분 안에 수분 공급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을까요? 이를 3분 보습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세안 후 3분 이내에 수분크림이나 에센스를 발라줘야 피부가 가지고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유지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부 자체가 수분을 머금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보습 제품 선택도 아주 중요합니다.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글리세린 같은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런 성분들은 수분을 끌어당기고 피부에 머무르게 해주기 때문에 보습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또 수분크림을 바를 때에는 그냥 바르는 것보다 손바닥에 온기로 살짝 덮어주듯 감싸면서 발라주면 흡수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피부의 얇아진 각질층을 부드럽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보습 유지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분 잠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분크림만 바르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보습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분을 얼마나 오래 지켜내느냐입니다. 그래서 수분을 잠가주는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수분크림을 바른 후에는 오일 한두 방울을 손에 덜어 살짝 덮어주는 방식으로 바르면 됩니다. 이런 오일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을 형성해주기 때문에 피부 속 수분이 오래 유지됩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는 오일 보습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일 종류는 부담스럽지 않은 아르간 오일, 호호바 오일, 스쿠알란 같은 것이 좋고 민감성 피부라면 병풀 추출물이나 마데카소사이드가 포함된 제품도 도움이 됩니다.
오일을 바를 때는 무조건 많이 바르기보다 수분크림 위에 얇게 한 겹 씌운다는 느낌으로 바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루틴은 실내 환경 조절입니다. 보습은 단순히 피부에 무엇을 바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피부가 마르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건조한 실내 공기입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환기를 자주 하지 않는 공간에서는 습도가 급격히 떨어져서 피부가 더 쉽게 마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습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40에서 60%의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젖은 수건을 걸어놓거나 물그릇을 히터 근처에 두는 것도 간단한 방법이 됩니다. 또 실내 온도를 너무 높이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공기 중 수분이 더 빨리 사라지고 그만큼 피부도 더 빨리 마르게 됩니다. 하루에 한 번은 꼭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면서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 또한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루틴은 음식 관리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피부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피부 속 수분을 유지해주는 데 필요한 필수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 등을 잘 섭취해야 피부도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식품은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비타민 A는 피부 재생을 돕고 비타민 E는 피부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성분들은 당근, 고구마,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물 6에서 8잔 정도는 꼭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나 녹차는 오히려 수분을 빠르게 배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피부가 촉촉해지려면 겉뿐 아니라 속부터 수분이 충분히 채워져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보습 루틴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약산성 클렌저와 미지근한 물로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세안하세요. 둘째, 세안 후 3분 안에 수분 공급을 시작하세요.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가 들어간 수분 제품을 활용하세요. 셋째, 수분크림 후 오일로 덮어주는 수분 잠금 단계를 꼭 실천하세요. 넷째, 실내 습도를 4에서 60%로 유지하고 지나치게 건조한 환경을 피하세요.
다섯째, 피부에 좋은 오메가3, 비타민, 수분을 음식과 물로 충분히 공급하세요. 이 다섯 가지 루틴은 복잡한 화장품을 바꾸거나 고가의 제품을 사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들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세안할 때 물 온도를 미지근하게 조절해 보는 것, 물을 한 잔 더 마셔보는 것, 얼굴에 바르는 순서를 바꿔보는 것. 그런 아주 작은 시도들이 피부를 점점 더 건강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63세 김영자 씨는 이 루틴을 실천한 지 3주 만에 아침에 얼굴이 덜 당기고 거칠던 피부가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또 68세 박선자 씨는 매일 밤 수분크림 위에 오일 한 방울을 얹는 습관을 들인 후 밤새도록 촉촉함이 유지되어 아침에 피부가 훨씬 생기 있어졌다고 해요. 이런 변화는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단지 조금 더 피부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 세안할 때 물 온도부터 바꿔보시고 문지르지 말고 살살 두드려서 닦아보세요. 세안 후 수분크림을 바르고 손바닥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오일 한 방울을 얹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기 전 물 한 잔을 마시고 실내 습도 체크도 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고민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작하면 2주 뒤 거울을 보는 기분이 확 달라질 거예요. 피부는 나이와 상관없이 돌봐주는 만큼 반응하는 정직한 기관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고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부모님이나 지인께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나이 들어가는 것, 그것이 진짜 아름다움 아닐까요? 오늘도 건강하고 촉촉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